서머레스가
잠깐만, 네가 동준이랑 통화해봐. 잠깐만. 어.
잠깐만. 여보세요?
어, 서머레스 폭로할 거 있는데, 아니, 그때 나랑 실제로 만났었거든.
어. 언제?
옛날에 뭐지? 식사 데이트 한다고 백만 원 줬었어.
어.
그래서 실제로 만나서, 뭐지? 이- 어, 대실로 이십만 원짜리 엄청 큰 호텔을 갔어, 같이.
대시 이십만 원?
어, 엄청 큰 호텔을 갔어.
어.
육십 평짜리인가?
어.
아무튼 엄청 큰 호텔을 오빠가 내서 갔, 갔단 말이야.
어.
근데 날 실제로 보고 나서 이제 헤어졌어. 내가 딱 세 시간만 있다가 헤어졌어.
응.
이제 세 시간만 만나야지 뭔가 신비감이 떨어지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서 딱 세 시간만 만나고 집에 갔어.
어. 어.
그리고 헤어지고 나서 또 다음날 카톡이 막 몇십 개가 온 거야. 근데 막, 막, 막 만나달라고.
어.
자, 월- 원래는 돈을 내야 되는 건데 이제 돈을 안 내기 시작하는 거야. 그냥 만나달라고 막 떼를 쓰는 거야, 나한테.
아, 그 이제 식대를 뽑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만나달라 했다?
어, 만나고 난 다음부터 계속 그냥 만나달라. 한 번만 더 만나달라. 막 이러면서 안 만나주니까 이제는 핸드폰을 잃어버린 척을 하더라고.
어떻게?
근데 내가 오빠 왜 요새 연락이 안 돼? 오빠 왜 갑자기, 오- 그 오빠가 원래 이십사 시간 내내 나한테 카톡, 카톡을 했던 사람이야.
음, 이제 너한테 안 달라게끔?
어, 이십사 시간 내내 나한테 카톡을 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연락이 끊긴 거야.
음,
그래서 내가 오빠 왜 연락이 안 돼? 이랬더니 누구세요? 이러는 거야.
음,
어, 뭐예요? 이랬더니 아, 저 핸드폰 주인, 주인인데요. 찾으러 와주시겠어요? 여자친구분? 이러는 거야. 난 여자친구라 말한 적도 없는데.
음,
그렇게 해서 실제로 만나려고 하고 이러더니 이렇게 결국 다른 여- 여캠한테 하고 결국 나한테 삼만 개 쏜- 쏴준다고 말만 하고 안 쏘고 실제로 만나려고만 하고 이랬던 거고 그 삼만 개는 저 사람한테 간 거야 지금.
어. 삼만 개가 아니라 팔만 개.
팔만 개라고?
음. 내가 봤는데 영상 클립이 이월 십날 삼만 개, 뭐 이십, 이월 이십칠일 날인가 또 이만 개, 뭐 그 전에 뭐, 뭐 뽑기 하는데 삼만 개 뭐 이렇게 돼 있던데?
그럼 내가 생일 안 챙겨줘서 떠난 거네. 내가 생일을 챙겨준다 챙겨준다 하면서 생일을 챙겨주는 걸 한 달 내내 미뤘어 선물을.
아니, 안 떠났다며, 아까. <laughs> 어제까지만 해도 안 떠났다며요.
아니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카톡을 했어. 내가 내용이 있고 갑자기 연락이 끊겼어 일주일 전에.
어.
진짜로. 카톡 내용이 다 있어.
아름아, 한 가지만 말해줄게. 내가 말해줄까, 아름아, 네가 왜 떠났는지?
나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. 지금 이렇게 거짓말할 줄 몰랐어.
왜 떠났는지 말해줘?
어.
아까 그분 얼굴 보니까 떠날만 하더라.
왜냐면 아까 그분이 너무 이쁘더라. 역캠 치고.
근데 나한테 죽고 못 살았잖아.
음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아프리카 가서 새로운 다른 역캠들을 보고 이제 그 사람한테 반한 거지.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원래.
근데 상황은 계속 움직이는 건데 지금 상황은 난 지금 진짜 충격이라는 거지.
그치.
난 제가 큐큐가 어그로 끄는 줄 알았는데 진짜니까.
어쩔 수 없지. 네가 저 사람보다 더 이뻐져야지. 그럼 이뻐져서.
근데 오빠가 그랬, 내가
아니 근데
음.
전화
아니, 너가 잘하지도 않아가지고 떠난 거 아니야? 너가 생일 안 챙겨줬다며 한 달 동안.
오빠.
응?
그리고 오빠가 그랬잖아. 돌고 돈다고 또 올 거 아니야 나한테.
네가 방송 열심히 하면 올 수도 있지. 아름아 하면서 올 수도 있지. 그러니까 방송을 네가 방송을 안 하는 것도 있어.
열, 열심히 해야지.
네가 방송을 해야 또 오지.
열심히 해야지. 그리고 나 부회장님 있잖아. 내 방송 부회장님.
어.
나 오 분, 오 분 보고, 얼굴 오 분 보고 백만 원 줬어.
아 진짜로?
어 그래?
어. 아프리카 크루저 진짜 많아.
아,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했는데 실제로 만나서 돈을 받았다?
아니.
그러면
이렇게 화면상에서 오 분 얼굴 보자마자 백만 원을 쐈다고 만 오천 원.
아, 만 개? 만 개?
아
어, 오빠, 그리고, 오빠, 그리고 이것도 있어. 내가 아는 여캠이 있거든. 아프리카하고 좀 친해지?
누구?
아, 이름은 말 못하지. 근데 여캠이 있어.
아, 말해줘.
어쨌든.
이름 말해줘.
아, 일단 들어봐.
어, 어.
걔도 시청자가 십 달이거든? 근데 한 달 수입이 사천 계속 고정으로 찍혀.
걔는 이쁜가 보네.
그니까 부럽다 야.
근데 별로 안 이뻐. 오빠가 아프리카 봐봐. 신인 역캠 쳐봐. 별로 안 이쁜 애들도 하루에 백만 원.
그럼 누군데? 니, 니 친한 역캠 누군데?
아니, 오빠 아프리카 신인 역캠 치면 하루에 별로 안 이쁜 애들도 진짜 백만 원 넘게 받아.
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아름이 잠깐만 또 폭로할게요.
똑똑한 애도.
제 서머랑 한창 만나고 있을 때 김아름 바람 피고 다른 만남 하고 아기민수랑 모텔 가고 손잡고 등대 침대에 눕고 그래서 서머가 개빡쳐서 떠났다고 했어?
<laughs> 모텔 가고. 아 그거는 맞아. 나 그때 봤어.
너, 너 아기민수랑 손잡고 자고 그래서 서머가 떠났다는데?
아니, 그걸 방송상으로 그렇게 한 건 이해를 못 하더라고.
아 그래?
어. 아, 나 진짜 한 달 내내 시달렸어. 무슨 도박 때문에 아빠 뭐 돈 잃어버렸다느니, 뭐 실제로 다시 만나자느니, 뭐, 아, 진짜 나, 나도 지겨웠어. 진짜 이십사 시간 내내 삼백육십오 일 사람을 들들 볶아 안 만나달라고.
사천만 원 주면 그 정도 받아줄 수 있지.
그러니까.
근데 나도 괴로워. 나도 삼십 대 그건데.
그 사람이 삼십 대야? 서머리스란 사람이?
삼십 대 후반이잖아.
아 모르지 나는. 아 그래서 그날 대시를 해서 뭐, 뭐 했는데 만나서.
만나서 내가 진짜 정신병 있다고 핑계대고 그냥 집 가버렸지. 근데 나, 나도 잘 못한 건 사실이야. 나도 막 그렇게 하고 생일도 막 미루고 일부러 대충.
근데 여기서 아무리 너가 억울하다 배신감 느꼈다 해도 서버는 내 방송 안 볼걸?
어, 그래서 내가 썸머한테 잘못한 것도 맞아. 내가 너무 막대했어. 돈, 돈줄 취급하고.
아 네가 돈줄 취급했어?
어, 막, 막 솔직히 사천만 원에 줬는데 한 시간도 제대로 안 만나줄라 하고 내가 엄청 생색냈거든.
음...
그랬더니 떠난 것 같아.
음...
아, 니까짓 게 내, 나를 만나? 한 시간에? 막 이러면서.
사천만 원 준 사람한테 니까지 걔 나랑 한 시간 한 시간 만나.
왜 그래?
어허.
어, 그랬더니 떠난 것 같아. 내가, 내가 사람을 잘 못 다루나 봐.
아, 그래?
어,
어허.
존망했네. 그냥 열심히 다시 하면 근데 다시 또 들어올 거야. 왜냐면 내가 십 일 동안 방송했는데 백만 원 한 번에 쏜 사람이 이미 한 명이나 있었어.
한 명이나.
어.
어, 이나라는 단어를 잘 모르나 보다.
어?
어, 아니야. 한 명이나. 와, 좆된다.
암튼 다시 네가 방송하면은
어, 또 오겠지. 나 근데 진짜 좀 충격이다, 뇌.
오겠지. 충격받았어 또?
어,
음,
나 이렇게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카, 카톡 잘하던 사람이 저럴 줄 몰랐어.
아니, <laughs> 너가 잘, 잘한 게 없는데.
근데 오빠, 성우 오빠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거야, 나한테.
그렇지.
그치.
어, 어떻게 될지 몰라. 내가, 내가 빌고 빌면 돌아와. 내가 솔직히, 솔직히 내가 낙태했을 때도 날 용서해준 사람인데.
돌아올 수도 있겠지. 음, 너 누가 누구 아이 낙태했냐 근데?
나 누군지도 몰라.
난 아니야.
누군지도 모른다고?
어, 열 명 넘게 해서 누군지도 몰라.
난 아니야.
근데 이게 쟤는 아니야.
어, 나,
일반인이었어. 그때 오빠 방송 안 볼 때.
나, 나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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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기가 안 맞아.
아, 근데 내가 그래서, 그래서 빌고 빌면 돌아올 수도 있어. 내가 그렇, 내가 그렇게 했어도 날 용서해준 사람이니까.
무야호.
그치?
아, 알았어.
음,
다시 열심히 해봐. 그럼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야.
어, 고마워. <laughs> 어, 오빠.
알았지? 어,
무야호.
어.
무야호. 아니, 근데 약간 아름이도 좀 도둑놈 심보다, 솔직히 말해서. 너무, 너무 도둑놈 심보 아니야? 이렇게까지 했는데 뭐 돌아와 줄 거야. 어, 이러고. 사천만 원 쏜 사람한테 한 시간도 제대로 안 만나준다면 니까짓 게 날 만나 이런 다음에 나 지금 배신감 느껴져 이러면은 좀, 어, 좀 무야호. 영상만 보고 갈게요.
또 뭐 강호종부사.